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지금 뭐 화면이 이상하게 나왔는데, 오늘 할 게임은 이 Passing Pineview Forest. 그러니까 지나가다 괜찮은 경치의 숲을 그래요. 그냥 그 게임입니다. 스팀에 무료로 나온 게임이고요. 공포 게임인데 약간 티저 정도의 짧은 공포 게임? 그 정도입니다. 그렇게 무섭진 않은 것 같고요. 아, 뭐 이게 무서워봐야 얼마나 무섭겠어. 솔직히 나는 공포 게임을 많이 하지 않아서 공포 게임을 하면 정말 무서울 것 같지만 정말 공포 게임 안 했습니다. 알만툴 같은 거면 상관이 없는데 그런 건 안 무섭잖아요. 근데 전 3D 공포 게임을 거의 진짜, 진짜 안 해봤기 때문에 생각하면 무서울 것 같긴 해. 근데 이거는 뭐 이 정도면은 그냥 등 긁으면서 프레디의 피자 가게는 무섭던데. 아, 프레디의 피자 가게. 그래서 그거는 제가 사뒀습니다. <laughs> 제가 이 영상 전에 원래 공지에서 얘기했을 텐데 공포게임을 많이 한다고 했는데 그거 사뒀어요. 하려고. 이런. 자, 이게 Passing Pineview Forest라고 돼 있는데 이게 Pineview Forest가 실제로 있는 숲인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를 모티브로 한 것 같고 파인뷰 숲을 지나가다 라는 게임인 것 같아요. 조깅 시뮬레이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이 잘 안 나오네. 나 Passing Pineview Forest. 근데 내가 공포게임을 해서 어떤 반응이 나올지 모르겠어. 근데 뭐 비명 같은 건 안 질리겠지만. 소리 잘 들리죠? 근데 제가 지금 이거 아주 가볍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다른 공포게임을 이제 주로 공포게임을 한다고 했는데, 많이 한다고 했는데, 뭐 다른 게임들도 많이 할 거지만 밤에 그런다는 거고요. 근데 그것들을 할 때는 예를 들어 아웃라스트라던가 아웃라스트 그런 걸 할 때는 방에 불을 꺼놓고 할 생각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방 불을 켜놓고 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괜찮을 것 같고, 애초에 이거 별로 안 무서워요. 봐봐, 이거 경치 얼마나 아름다워.
밤 공기. 아, 역시 밤의 공기는 너무 아름다워. 너무 맛있지. 냄새 봐. 아, 밤 냄새. 이게 바로 밤 냄새. 밤나무, 아니, 아니야. 뭔 소리야. 소리를 잘 듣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걷는 거예요, 이거. 밤길을 산책하는 그런 느낌? 그런 감각? 그런 예감? 계속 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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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약간 이게 그거지. 슬렌더맨에서 허! 아니, 슬렌더맨에서 쪽지 찾는 게 없는 거야. <laughs> 약간 그 느낌? 그리고 쫓아오는 애가 없죠. 하향 패치지. 마치 19세 이용가 슬렌더맨을 7세 이용가로 내려놓은, 꼭 전체 연령가로 팔기 위해서 게임에 뭐 하단 요소들을 전부 다 지워버린 그런 느낌? 젠장. 야, 숲 좋다. 파인뷰 숲이 이렇게 생긴 거야? 괜찮은 전경이네. 파인뷰. 근데 브금 이상하다. 아니, 걷다가 끝나는 건 아니고 가다가 항상 그거 있잖아요. 그 공포게임의 흔한 레퍼토리가 있는데 어느 공포게임에서 이렇게 걷는 게 나오면은 무조건 뭐가 나오겠죠. 웬 몬스터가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괴생물체나 아니면은 건물이 나오겠지. 이 게임은 소리에 집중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소리 살짝만 높이겠습니다. 이 소리가 너무 이제 작으면 오케이. 아 진짜 야! 너무 커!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커. 아, 뭐야 이거 뭐 이런 소리 들렸어? 아, 처음 들었어 이거. 뭔 소리야 방금 전에? 아니, 아! 아! 아, 어디서 종 친다. 이 근처에 빅벤 해치가 있는 건가? 조용히 해 야봉! 자식! 야, 골든 야봉 아니면 너 입 닥치고 있어. 쓰잘데기 없는 녀석. 덜 떨어진 녀석. 아, 갈림길인가?
나는 오른쪽으로 가. 아, 틀렸다고? 아, 틀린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른쪽이야, 오른쪽. 난 오른쪽부터 갈 거야. 왠지 오른쪽 가고 싶어. 아닌가? 어? 어? 우물이다. 앞에도 집 있네. 뭐야? 우물이 말랐는데? 메말랐는데? 현대사회 인간들의 감정처럼. 여자 웃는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뭐야? 지금 방제 바뀌어있죠? 아까 안 바뀌었죠. 여기 들어가 봐야겠다. 아, 뭐 이 게임 별로 무섭지도 않고 이거 계속 걷기만 하고. 조깅 시뮬레이터 이거. 퀄리티도 딱 뭐 만지거나 그럴 순 없고요. 이게 마우스가 계속 밖으로 나가서 이게 문제야. 네, 바뀌어 있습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추리를 해보자. 추리를 해보자. 의자가 2개, 싱글 의자가 2개, 그리고 2명이 누울 수 있는 소파. 여긴 신혼부부의 집이야. 뭔 개소리야. 아, 열려있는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거 그냥 걷는 거예요. 관찰일기야, 관찰일기. 아니, 왜 이렇게 느려? 아, 뭐야, 왜 꼈어? 왜 이렇게 느려, 얘? 아, 왜 안 움직여? 아, 아, 왜? 점프가 있어! 아, 점프가 있구나. 아, 깜짝이야. 점프가 있네? 근데 이 점프야, 이게? 뭐야, 이거? 무릎 관절이 아파가지고 운동하는 건가? 뭐야, 이게? 아, 이거 뭐야? 빨딱빨딱. 아, 마우스가 계속 밖으로 나가가지고 이게 문제네. 클릭할 게 없어가지고, 근데? 콩콩이 타는 거. 아, 이거 삽콩콩이 아니야, 이거. 아, 이건 그걸 표현한 거죠. 주인공이 이제 어린아이의 동심을 잃지 않고 순수하게 살아간다는, 그럼 주인공이 정신 연령을 표현한. 식탁보 아니야. 침대다. 침대. 아, 참고로 얘기하는데 이거 엔딩 보기가 상당히 까다롭다고 해서 엔딩 볼 생각은 없습니다. 죽거나 뭐 끝나는 순간 끝이야. 뭐야 이거? 밖에 누구 있나? 아무도 없지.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일단 내려가자. 헤헤헤. 내려와야지. 나 방금 전에 뭐 한 거야? 갑자기 하고 싶었어. 뭐지? 가끔 이런 발작이 일어나. 난 옛날부터 이런 게 집에 있으면은 이게 뭔지 참 궁금했는데. 이게 뭘까? 지금도 몰라요. 뭐 기름 뭐 그런 건가? 가스 그런 건가? 선반에 아무것도 없어. 식료품조차 사지 못할 정도로 가난한 집이야. 어, 독방이다. 어! 천장이 뚫려! 아, 키가 이렇게 자랐구나. 아싸. 키 자랐다! 우후! 나가야지. 이 집이 아닌가벼? 이 집이 아닌가벼? 옆집인가봐. 아이, 집을 잘못 찾았네. 아이, 게임이 집을 잘 찾게 좀 안내를 해주지. 에이, 집을 잘못 찾게. 플레이 타임 늘리려고 에이, 개수작하고 있어 이 자식들. 귀여운걸? 자, 장작. 나 왜 이렇게 느려져 갑자기? 뒤에서 누가 끌어당기나? 내 바지가랑이 누가 잡고 있는 거야? 내 모습을 못 보네. 어? 잠깐만. 잠깐, 발소리 들려. 발소리 들려. 뭐지? 아, 뛰어봐. 아, 누구 있어요? 저기요? 아, 아무도 없죠? 왜 발소리가 왜 들린 거지? 깜짝이야. 나 지금 집중 안 했으면 발소리 안... 뭐야 이게? 버섯이야? 아, 욕실 청소를 얼마나 안 했으면 이렇게 크나큰 버섯이 자라. 정말이지? 이게 몇백 년 된 버섯이야? 아우, 아, 더럽다. 우리 집 화장실? 뭔 소리야? 아, 내려가기 싫은데? 왜 이래? 여기 왜 이래? 이 숲 왜 이래? 이 게임이 주는 교훈이 뭘까요? 아, 간단하죠? 영국의 파인뷰 숲에는 절대 가지 마라. 가도 볼 게 없다. 관광장소는 아주 안 좋다. 그런 의미겠죠? 정말 쓰레기 같구만. 여긴 뭐 할 수가 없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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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네. 나가야 돼. 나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줌마! 어디 아줌마 온 것 같은데? 배달부인가? 우체부인가? 이 우체부는 있니? 우체부는 와 여기? 파인뷰 숲이 이 정도의 오지야? 그네다. 아니, 아무것도 안 나올 거면서 이런 브금 쓰지 마. 응? 요즘 사람들이 공포게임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예전처럼 그렇게 막 흠칫흠칫 놀라지 않는다고. 다들 컸어. 이제 많이 컸다고. 머리가 다 컸다고. 결국 이렇게 끝나는 건가? 이게 끝이야? 하! 하! 어! 하! 하! 하. 끝인가? 생존했다. 어? 이게 뭐가 있는데? 뭐야? 아, 풀이구나. 어? 뭔가 스치는 소리 들렸는데? 여기가 내가 왔던 길은 아니겠지? 내가 왔던 길은 아니지? 내가 왔던 길을 걷는데 내가 왔던 길에서 내가 킬되는 거지. 뭔 소리야? 외국인들은 이런 농담하면 정말 좋아할 텐데. 막 웃고 자지러질걸 그냥? 막 땅바닥을 뒹굴면서 막 팔다리 다 휘두르면서 그냥 바퀴벌레처럼 기어다닐걸? 외국인들은 이런 걸 좋아한다고 해. 하지만 한국에서 하면 개드립 밖에 안 되는 거지. 젠장. 내가 왔던 길인가 여기? 내가 여기로 왔나? 나 돌아가는 건가? 아, 돌아가는 것 같은데? 아, 돌아가는 것 같아. 집 쪽으로 다시 다 가야 될 것 같은데? 길 구분이 명확하게 안 돼 있다고요? 네, 잘 안 돼 있죠. 이 게임이 뭐 애초에 데모고, 그리고 무료에다가 시험작 같은 느낌이니까 단편이에요. 거기다가. 네, 표시 같은 것도 없어요, 길에. 뭐 어디서 사각거려? 어디서? 파인뷰 숲에서 나무를 베어가지고 연필을 만들어서 그 연필을 깎는 소린가?
네, 표시도 없고요. 일단 집 쪽으로 다시 가는 건 나을 것 같아. 집 쪽으로 다시 가고, 내가 다시 집 쪽으로 가보면은 이 내가 지금 갔던 길이 맞는 길인지 이 길이 길이 아닌 듯한 길이 맞는 길, 뭔 소리야? 어? 여기 맞네. 아, 내가 온 길이 아니네. 새 길이네. 원래 갈림길이 나와야 되는데 갈림길이 없는 걸 보면 여기가 새 길이잖아. 이 앞에 이 갈림길 이게 있었고 양쪽 다 맞고 볼 거 없고. 아, 누구야? 야, 누가 그거 먹냐? 구미 젤리 먹냐? 구미 젤리. 곰돌이 젤리 먹는 거 같은데? 제목이 이제 Passing Pineview Forest? 입니다. 파인뷰 숲을 지나가. 아니면 괜찮은 경치의 숲을 지나가. 조깅 시뮬레이터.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 이 게임이 별거 없거든. 야, 빨리 끝내자. 이거 끝낸 다음에 알만투이나 해야겠어. 자식. 야, 그래도 게임 괜찮다. 이런 분위기 좋아. 딱 나가가지고 지금 당장 이제 밖에 나가가지고 아직 어둑어둑한데 밤공기를 이제 들이마시면서 밤공기가 얼마나 그렇게 상쾌한지. 밤공기가 정말 예술이야. 난 새벽의 공기가 정말 그렇게 좋다는 게 처음에 딱 맡았을 때 믿어지지가 않았어. 막 새벽에 돌아다니면 그런 거 있어요. 새벽에 돌아다니면 뭔가 자유감이 느껴지고 차 한 대도 없이 사람도 없이 나 혼자만 걸어다니니까 와, 괜히 막 기분 좋아지고 뭔가 도로를 내가 도로를 지배한 듯한 느낌? 딱 그런 거지. 도로를 걷는데 도로가 나를 위한 도로야. 나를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거야. 그런 느낌이야. 해방감. 해방감과 지배감이 뒤엉키는. 어! 어! 깜짝이야. 이거 시청자 낚지도 못하겠어. 어? 또 갈림길이다. 갈림길이 또 있는데? 뭐야? 이번에 왼쪽으로 가볼까요? 왼쪽으로 가볼게요. 아, 집이 또 있는 거야, 설마? 에이, 설마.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길인지. 뭔 소리야? 노래를 몰라. 주워들어서 그래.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정말 의미 없잖아 이거. 뭐야? 동산 하나 만들어 놓고 갈림길이라고 해놨는데 어디로 가든 똑같은 길이야. 어? 성당이다. 그래, 공포게임에서 항상 성당이 있어야지. 성당. 항상 성당. 이 우물도, 아니, 난로구나. 난로 아닌가? 어디서 계속 곰돌이 젤리를 먹는지 구미 젤리를 먹는지 모르겠지만 왜 이렇게 삐걱삐걱거리니? 삐걱대는 장어야? 안 열려. 이건 오브젝트가 아니야. 정말이지 쓰레기 같은걸? 이런 걸 세워놓다니? 아니, 들어가지도 못할 건데 왜 세워놓은 거야? 성당이, 공포게임에 성당이 있으면 거기 들어갈 수가 있어야지. 아니, 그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니? 아, 잠깐 멈췄어. 왜 멈췄을까? 뭔가 일어난다는 얘기겠지? 충분히 전 그걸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브금도 살짝 바뀌었어. 뭐야? 뭘까? 어? 앞에 뭐 있다. 아닌가? 왜 이렇게 탁 트여 보여? 이 게임을 하면서 계속 얘기하는 수밖에 없어. 야, 잠깐, 나 물 좀 마실 테니까 너 계속 걷고 있어봐. 됐어. 아, 잘 걸었네. 얼마나 걸었는지 한번 볼까? 이거 꼭 밑에 우측 하단에 어휴 어휴 사람이 태어났어! 뭔 소리야? 아니, 융합까지 가능하다니 정말 신박한 게임인걸? 이게 사람인가? 허수아비겠지? 이제야 뭐가 나타났네. 아이, 이제 뭐가 나타났네. 잘했어요, 브래드씨. 유익한 시간이었어. 브래드씨는 손톱 관리를 못해가지고 저렇게 손톱이 길게 자라서 저기 묶여있는 겁니다. 더럽다고. 마을 사람들이 더럽다고 추방했거든. 그러니까 손톱을 제때 깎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뭔 소리야? 뭐가 나왔긴 나왔는데 방금 전에 우리는 브래드씨를 봤죠. 브래드씨를 본 것 외에는 소득이 없습니다.
말이 왜 이렇게 꼬이냐? 다시 걷죠. 우리들은 이렇게 인생이란 길을 걷습니다. 인생이란 길을 걷다 보면 언젠가 죽음이라는 끝을 맞이하겠죠. 그 끝에 다다르는 동안 우리들은 얼마만큼의 인연과 얼마만큼의 시련과 얼마만큼의 행복을 만나게 될까요? 그리고 방금 전 렉이 걸렸다는 건 뭔가가 더 나온다는 얘기. 이 게임은 단순히 다큐멘터리 교훈을 주는 다큐멘터리가 아니었나 봅니다. 지폐 있어. 크고 튼실, 뭔 소리야. 지나가자. 뭐야 저거? 에그몽 닮았네? 추억의 에그몽. 항상 그 초콜릿 안에 있는 그 장난감을 얻기 위해 초콜릿을 먹었지. 아! 아, 아니야. 뭐야 방금 전에? 아, 별거 없었네. 아, 뭐야. 끝이네? 아, 뭐 예상대로 별거 아닌 공포 게임이었네. 깜짝이야. 뭐, 아니야, 깜짝, 아, 무슨 소리야. 깜짝이라니. 아니야. 하나도 안 놀랬어. 분위기 괜찮았고요. 굴 같고 마지막에 밑에 설마 그거 나오는 거야? 스템롤? 끝났다고 광고를 하는구만. 괜찮은 게임이었습니다. 아, 괜찮았어요. Passing Pineview 숲이었, 아, Passing Pineview Forest였고요. 숲을 왜 한글로 얘기했냐? Passing Pineview 숲, 아니, 아, Passing Pineview Forest 였습니다. 뭐 영상 즐겁게 봐주셨으면은 유튜브 구독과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뭐 놀랄만한 건 없었네. 아, 뭔 소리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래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